어젯밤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못 이뤘어요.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니까 정말 스트레스예요. 나이가 드니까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밤마다 찾아오는 극심한 고통을 단순한 근육 경련이나 혈액순환 문제로 치부해 버립니다. 하지만 만약 그 밤의 고통이 당신의 몸이 보내는 치명적인 질병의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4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해온 정형외과 전문의 박서준입니다. 이번 시간 저는 한밤중 당신의 단잠을 깨우는 불청객, 다리 쥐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과 함께 어쩌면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긴급 처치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다가 나는 다리 쥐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당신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질환에 숨겨진 얼굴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40년 정형외과 경력을 걸어온 제가 이 위험한 신호를 정확히 감별하고 극심한 고통이 찾아왔을 때 이곳을 단 10초만 눌러 즉시 해결하는 응급처치법, 그리고 그 너머의 치명적인 질병까지 예방하는 모든 비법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다리 쥐는 의학적으로 야간 다리 경련이라고 하며 주로 잠자는 동안 종아리나 발, 드물게는 허벅지 근육이 갑자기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강하게 수축하면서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현상입니다. 근육이 딱딱하게 뭉치고 뒤틀리는 느낌은 몇 초에서 길게는 몇 분간 지속되며 풀린 후에도 한동안 근육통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야간 다리 경련의 일반적인 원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과도한 근육 사용 및 피로입니다. 낮 동안 심한 운동을 하거나 익숙하지 않은 활동으로 근육에 무리가 갔을 때 발생하기 쉽습니다. 둘째, 탈수 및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거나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체내 수분과 함께 칼륨, 마그네슘, 칼슘과 같은 전해질이 부족해져 근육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특정 자세 유지입니다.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거나 서 있는 경우 또는 잠자는 동안 특정 근육이 계속 긴장된 상태로 있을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넷째, 혈액순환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혈액순환 기능이 떨어지거나 특정 질환으로 인해 다리 쪽 혈류가 원활하지 않으면 근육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부족해져 쥐가 나기 쉽습니다.
다섯째, 일부 약물 부작용입니다. 이뇨제, 고지혈증 치료제, 천식 치료제 등 일부 약물은 부작용으로 다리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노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감소하고 신경 기능이 저하되는 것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밤중 갑자기 다리 쥐가 나서 극심한 고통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40년 정형외과 전문의로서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응급처치법과 함께 통증을 즉시 잠재우는 이곳 10초 지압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반대 방향 스트레칭입니다. 쥐가 난 근육은 갑자기 수축하여 뭉친 상태이므로 반대 방향으로 근육을 천천히 늘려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응급처치입니다. 종아리에 쥐가 났을 때는 바닥에 앉거나 침대에 누워 다리를 쭉 펴고 쥐가 난 쪽 발의 발가락 전체를 손으로 잡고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발목을 최대한 꺾어 종아리 근육이 쭉 늘어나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손이 발가락에 닿지 않으면 수건을 발에 걸어 당겨도 좋습니다. 발가락이나 발바닥에 쥐가 났을 때는 해당 발가락이나 발바닥을 반대 방향으로 부드럽게 젖혀줍니다. 허벅지 앞쪽에 쥐가 났을 때는 서서 한 손으로 벽을 잡고 쥐가 난 쪽 다리 발목을 뒤로 잡아 엉덩이 쪽으로 당겨줍니다. 허벅지 뒤쪽에 쥐가 났을 때는 바닥에 앉아 한쪽 다리를 펴고 상체를 천천히 숙여 햄스트링을 늘려줍니다. 이 스트레칭 동작을 근육이 풀릴 때까지 20초에서 30초간 유지하고 잠시 쉬었다가 몇 차례 반복합니다. 두 번째, 부드러운 마사지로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스트레칭과 함께 쥐가 난 근육을 손으로 부드럽게 주무르거나 마사지해주면 뭉친 근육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너무 강하게 주무르면 오히려 근육 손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세 번째, 이곳을 10초 이상 강하게 눌러주세요. 기적의 승산혈 지압입니다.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해도 통증이 쉽게 가라앉지 않거나 혹은 너무 아파 스트레칭조차 하기 어렵다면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마법의 혈자리를 기억하십시오. 바로 종아리 뒤쪽 중앙에 위치한 승산혈입니다. 승산혈은 까치발을 들었을 때 종아리 근육이 비자 모양으로 갈라지는 바로 그 움푹한 지점입니다. 이 승산혈을 엄지손가락을 이용하여 숨을 내쉬면서 10초 이상 강하게 꾹 눌렀다가 천천히 떼는 동작을 몇 차례 반복해 보십시오. 또는 원을 그리며 지압해도 좋습니다. 승산혈은 한의학적으로 경락의 흐름을 소통시키고 근육의 경련과 통증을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혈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응급 상황에서 이 승산혈 지압은 마치 통증 스위치를 끄는 듯한 놀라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다리 쥐로 비명을 지를 때 다른 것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 승산혈을 10초만 강하게 누르십시오. 거짓말처럼 통증이 사라질 겁니다. 네 번째, 온찜질 또는 냉찜질로 마무리해 주세요. 근육 경련이 어느 정도 풀린 후에는 따뜻한 수건이나 핫팩으로 해당 부위를 찜질하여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완전히 이완시키거나 반대로 냉찜질을 통해 염증과 통증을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련 직후에는 근육 이완을 위해 온찜질을, 이후 남은 통증에는 냉찜질을 고려할 수 있으나 개인의 선호나 상태에 따라 선택합니다. 응급처치로 급한 불은 껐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지긋지긋한 다리 쥐가 재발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로서 제가 제안하는 평생 다리 쥐 걱정 없는 생활 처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수분과 전해질 몸속 발전소를 가득 채우세요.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은 다리 쥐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낮 동안 깨끗한 물을 하루 1.5에서 2리터 이상 충분히 마시고 특히 운동 전후나 땀을 많이 흘렸을 때는 더욱 신경 써서 보충하십시오. 또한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시금치, 토마토, 감자, 마그네슘이 풍부한 견과류, 씨앗류, 통곡물, 녹색 잎채소, 그리고 칼슘이 풍부한 유제품, 멸치, 두부 등을 골고루 섭취하여 체내 전해질 균형을 맞추십시오. 둘째, 잠들기 전 5분 다리 근육의 평화를 선사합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5분에서 10분 정도 가벼운 다리 스트레칭을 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종아리 근육, 허벅지 앞뒤 근육, 발목과 발가락까지 부드럽게 늘려주면 밤사이 근육 경직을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다리 쥐 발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똑똑한 운동 습관으로 근육을 단련하세요. 평소 규칙적이고 적절한 강도의 운동은 근육의 유연성과 힘을 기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다리 쥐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하거나 준비 운동 없이 격렬한 활동을 하는 것은 오히려 다리쥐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고 운동 전후 충분한 스트레칭을 잊지 마십시오. 넷째, 편안한 수면 환경과 자세를 유지하세요. 너무 꽉 끼는 잠옷이나 무거운 이불은 다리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헐렁하고 편안한 잠옷을 입고 이불은 가볍고 따뜻한 것을 사용하십시오. 또한 잠자는 동안 발끝을 아래로 향하게 하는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면 종아리 근육이 단축되어 쥐가 나기 쉬우므로 옆으로 눕거나 발밑에 낮은 베개를 받쳐 발목을 약간 위로 꺾어주는 자세를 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세요. 장시간 같은 자세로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것을 피하고 틈틈이 자세를 바꾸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도 좋지 않습니다. 저녁에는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족욕을 하여 다리의 피로를 풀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복용 중인 약물을 점검하세요. 만약 특정 약물을 복용하기 시작한 후부터 다리 쥐가 잦아졌다면 해당 약물의 부작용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담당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여 조정을 받으십시오. 절대로 임의로 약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 개선이야말로 다리 쥐의 공포에서 벗어나는 가장 확실하고 근본적인 예방법입니다. 제가 정형외과 전문의로서 이번 시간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양성이지만 다음과 같은 위험 신호들이 동반된다면 이는 단순한 쥐가 아니라 당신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질환의 증상일 수 있으므로 단 1분도 지체하지 말고 즉시 119에 신고하거나 응급실로 달려오셔야 합니다. 위험 신호 첫 번째, 한쪽 다리만 갑자기 심하게 붓고 열감이 느껴지며 붉게 변하거나 심한 통증이 지속될 때. 위험 신호 두 번째, 다리 통증과 함께 갑작스러운 호흡 곤란이나 가슴 통증, 어지럼증이 동반될 때. 위험 신호 세 번째, 다리 쥐가 풀리지 않고 극심한 통증이 지속되면서 다리가 차갑고 창백해지거나 감각이 없어지고 맥박이 느껴지지 않을 때. 위험 신호 네 번째, 다리 근육의 힘이 현저히 약해지거나 마비 증상이 나타날 때. 위험 신호 다섯 번째, 원인 모를 고열이나 오한과 함께 다리 통증 및 부기가 나타날 때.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한 다리 쥐가 아니며 응급 상황임을 알리는 우리 몸의 마지막 절규입니다. 괜찮아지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당신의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 응급실에는 밤늦게 다리에 쥐가 너무 심하게 나서 왔다며 찾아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대부분은 단순 근육 경련으로 확인되어 간단한 처치 후 귀가하시지만 간혹 정밀 검사 결과 생명을 위협하는 심부정맥혈전증이나 급성 동맥 폐쇄, 심지어는 척추신경 압박으로 인한 심각한 마비 직전 상태로 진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 번은 최민호라는 52세 회사원분이 자다가 종아리에 극심한 쥐가 나서 응급실에 오셨는데 자세히 살펴보니 한쪽 다리가 유난히 붓고 열감이 있었습니다. 즉시 혈관 초음파 검사를 시행했고 심부정맥 혈전증으로 진단되어 응급처치를 통해 다행히 폐색전증이라는 치명적인 합병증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분이 단순한 다리 쥐로 생각하고 병원에 오지 않으셨다면 정말 끔찍한 결과를 맞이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다리 쥐라는 흔한 증상 뒤에는 때로는 무서운 질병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자, 이제 자다가 다리 쥐와 관련하여 많은 분들이 평소 궁금해 하셨을 만한 점들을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승산혈 말고 다리 쥐에 좋은 다른 지압점이나 마사지 방법이 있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승산혈 외에도 발바닥의 용천혈이나 무릎 뒤, 오금 중앙의 위중혈 등을 함께 지압해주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마사지의 경우 쥐가 난 근육을 중심으로 주변 근육까지 부드럽게 쓸어 올리거나 원을 그리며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너무 강한 자극은 피하고 근육이 놀라지 않도록 부드럽게 시행하는 것입니다. 매일 밤 다리 쥐가 나는데 혹시 혈액순환제를 사 먹으면 도움이 될까요? 혈액순환제라는 것은 매우 광범위한 표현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일반의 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 중에는 혈액순환 개선에 일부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 있지만 다리 쥐의 원인이 단순 혈액순환 문제가 아닐 수도 있고 개인의 상태에 따라 적합하지 않거나 오히려 부작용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의적 판단으로 약을 선택하기보다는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하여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관리법이나 필요한 경우 약물 처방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운동선수들도 다리 쥐가 자주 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반인과 다른가요? 운동선수들의 경우 일반인보다 훨씬 더 격렬하고 장시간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근육 피로도가 매우 높고 땀을 통해 다량의 수분과 전해질이 손실됩니다. 이것이 바로 운동선수들에게 다리 쥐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주된 이유입니다. 또한 특정 근육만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불균형적인 훈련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선수들은 철저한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 충분한 수분 및 전해질 보충, 균형 잡힌 영양 섭취, 그리고 적절한 휴식을 통해 다리 쥐를 예방하고 관리합니다. 임산부도 다리 쥐가 매우 심하다고 하는데 이번 시간 알려주신 응급처치법이나 예방법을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임신 중에는 체중 증가, 호르몬 변화, 혈액량 증가, 그리고 커진 자궁이 혈관을 압박하는 등의 이유로 다리 쥐가 매우 흔하게 발생합니다.
이번 시간 알려드린 스트레칭이나 부드러운 마사지는 임산부도 안전하게 시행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승산혈 지압 역시 일반적으로는 안전하지만 임신 중에는 모든 혈자리 자극에 신중해야 하므로 만약 걱정되신다면 담당 산부인과 의사나 한의사와 상담 후 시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칼슘, 마그네슘 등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골고루 드시고 가벼운 산책이나 임산부 요가 등으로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들이 밤에 자다가 다리가 아프다고 깨서 우는 것도 쥐인가요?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네, 아이들도 밤에 다리 쥐가 날 수 있습니다. 특히 활동량이 많은 날 저녁이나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흔히 나타날 수 있으며 이를 성장통과 혼동하기도 합니다. 아이가 밤에 다리 통증을 호소하며 깨면 부드럽게 해당 부위를 마사지해주고 따뜻한 수건으로 찜질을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종아리 근육을 가볍게 스트레칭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만약 통증이 너무 심하거나 낮에도 계속 아파하거나 다리가 붓거나 열이 나는 등 다른 이상 증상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진료를 받아 정확한 원인을 확인해야 합니다. 다리 쥐가 나면 물을 많이 마시라고 하는데 정말 효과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탈수는 다리 쥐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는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물만 마시는 것보다는 전해질이 포함된 음료를 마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운동 후나 땀을 많이 흘린 후에는 스포츠 드링크나 코코넛워터 같은 천연 전해질 음료를 마시는 것을 권합니다. 다만 당분이 많은 음료는 피하시고 평소에는 깨끗한 물을 충분히 마시되 식사를 통해 자연스럽게 전해질을 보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겨울에 다리 쥐가 더 자주 나는 것 같은데 온도와 관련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추운 날씨는 실제로 다리 쥐 발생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기온이 낮으면 혈관이 수축하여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근육도 경직되기 쉽습니다. 또한 겨울철에는 활동량이 줄어들고 수분 섭취량도 감소하는 경향이 있어 다리 쥐가 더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겨울철에는 특히 다리를 따뜻하게 유지하고 실내에서라도 꾸준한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을 하며 충분한 수분 섭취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스트레스가 다리 쥐에 영향을 줄 수 있나요? 네, 스트레스도 다리 쥐와 관련이 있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근육 긴장을 유발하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며 체내 마그네슘 소모를 증가시킵니다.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전해질 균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따라서 스트레스 관리도 다리 쥐 예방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명상, 깊은 호흡, 적절한 휴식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다리 쥐가 자주 나는 사람이 피해야 할 음식이 있나요? 특별히 피해야 할 음식은 없지만 과도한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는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트륨 함량이 높은 가공식품을 많이 섭취하면 체내 전해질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반대로 칼륨, 마그네슘, 칼슘이 풍부한 음식들을 적극적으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 아보카도, 시금치, 견과류, 요구르트, 두부 등이 대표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다리 쥐가 더 자주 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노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첫째, 근육량이 감소하고 근육의 유연성이 떨어집니다. 둘째, 혈액순환 기능이 저하됩니다. 셋째, 신경 전달 기능이 약해집니다. 넷째, 약물 복용이 증가하면서 부작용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다섯째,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근육이 약해집니다. 하지만 적절한 운동과 스트레칭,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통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쪽 다리에만 계속 쥐가 나는데 이상한 건 아닌가요? 한쪽 다리에만 반복적으로 쥐가 난다면 몇 가지 원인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그쪽 다리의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둘째, 척추나 골반의 비대칭으로 인한 근육 불균형일 수 있습니다. 셋째, 과거 부상의 후유증일 수도 있고요. 넷째, 평소 자세나 보행 패턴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단순한 다리 쥐가 아닐 가능성이 있으므로 정형외과나 신경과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마그네슘이나 칼슘 영양제를 먹으면 다리 쥐 예방에 도움이 될까요? 전해질 불균형이 다리 쥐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마그네슘이나 칼슘 보충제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결핍 시 근육 경련이 자주 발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영양제를 복용하기 전에 먼저 혈액 검사를 통해 실제로 부족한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보충제 섭취는 오히려 다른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가능하면 음식을 통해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고 보충제가 필요하다면 의사와 상담 후 적절한 용량으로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다리 쥐가 자주 나는 사람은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가장 좋은 운동은 저강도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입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수영은 부력 때문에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전신 근육을 골고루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좋습니다. 요가나 필라테스도 근육의 유연성을 기르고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운동 전후 충분한 스트레칭과 수분 보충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다리 쥐와 하지불안증후군은 어떻게 구별하나요? 다리 쥐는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생기는 급성 통증이고, 하지불안증후군은 다리에 불편한 감각이 지속되면서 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 드는 만성적인 증상입니다. 다리 쥐는 주로 잠들어 있을 때 갑자기 발생하지만 하지불안증후군은 주로 저녁이나 밤에 쉬고 있을 때 증상이 나타납니다. 또한 다리 쥐는 스트레칭으로 빠르게 완화되지만 하지불안증후군은 다리를 움직여야만 증상이 완화됩니다. 만약 증상이 지속되거나 구별이 어렵다면 신경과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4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다리 쥐 하나도 우리 몸의 소중한 메시지입니다. 단순히 참고 넘기기보다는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지 원인을 찾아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올바른 지식으로 무장한다면 다리 쥐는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증상입니다. 하지만 위험 신호가 동반된다면 절대 망설이지 말고 즉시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편안한 밤을 위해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승산혈 지압법은 정말 효과가 뛰어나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깨 결림과 목 디스크 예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겪는 목과 어깨 통증, 더 이상 참지 마시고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밤마다 찾아오는 다리 쥐의 공포는 결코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대부분은 생리적인 현상이거나 생활 습관의 문제일 수 있지만 때로는 우리 몸이 보내는 심각한 질병의 경고 신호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 제가 알려드린 응급처치법과 예방법, 그리고 위험 신호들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다리 쥐의 고통에서 벗어나 매일 밤 평화롭고 건강한 잠을 이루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건강한 다리와 편안한 밤을 정형외과 전문의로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당신의 건강한 다리, 편안한 수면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하십시오. 이 영상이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의 생명 살리는 의학정보 나눔에 따뜻한 격려와 응원을 보내주십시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형외과 전문의 박서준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디 매일 밤 다리 쥐 없는 편안한 밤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